우와.
진짜 미쳤다.
너무 좋지. 그래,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였어. 진짜 일하다가 그냥 뛰쳐나오고 싶었다니까. 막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여기 너무 오고 싶었어.
어, 진짜 애즈베리파크 가, 가까운데 우리 주말에 가끔씩 오자.
그래.
이제는 못 오겠네, 근데?
왜?
시월 달에 따뜻하면 와야겠다.
아, 날씨 추워서? 오늘 완벽해.
오늘 안 오면 못 왔어, 사실.
맞아. 조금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볼까?
머리를 모아서 베개를 만들어 볼까?
그래도 되겠다. 짠. 파라솔 피고. 푹신푹신. 자기 왜 신발을 신고 왔어?
조개 껍질 아파서.
아유, 그럴 때 하는 거지.
그러다가 신발 날아가는 거 아니야?
물 들었다!
여기까지 안 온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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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차가워!
아, 너무 추워.
우와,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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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조금만 더 용기.
조금만 더 용기를 내!
여보. 아, 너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기분 좋다. 어, 얘네 발자국 봐. 하나 던져봐, 일단. 가까이 가가지고.
뭐, 구멍인데?
안 해. 이거 봐.
어?
얘들 가끔가다 얘들은 쳐다볼 때 옆을 보고 가.
얘 눈치 싸움 하는 거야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쟤한테 던져줘봐. 오 무서워. 오! 반을 쪼개서 줘봐.
다 쳐다보고 있어.
<laughs> 재밌어?
어, 재밌다.
<laughs> 친구들인가? 자, 저기에 버섯을 사러 가볼까요? 시금치. 싱싱한 걸로. 싱싱한 게 뭐가 있지? 이거 하나? 팽이버섯 있나?
No?
요즘에 팽이버섯이 안 들어오더라. 어? <gasps> 호박도 담아주고. 자, 이제 뭐 사야 될까요? 당근이랑 파. 파. 파는 항상 있어야 돼. 아, 표고버섯 말린 거. 이거. 지금 코스트코. 어?
어?
우와. 이거 사자. 지금은 이렇게 샀어요. 이만큼의 십 불. 몇 인분이나 할 수 있는 거지? 이거 한번 사볼까?
응.
둘이 사는데 장을 이만큼. <laughs> 저는 또 장을 보러 왔어요. 내일은 진짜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장 봐서 다 손질해 놓으려고요. 저는 이렇게 남편 초까지 해가지고 장을 다 봤어요. 이렇게 해서 과연 어떤 음식이 나올까요? 호박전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찜닭 해놨고 잡채 해놨고 면이 부족한가 싶었거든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하다 보니까 되게 많아져서. 그리고 호박전 여기다 좀 옮겨놔야지. 잡채, 찜닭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부대찌개랑 보쌈무랑, 아직 보쌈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쭈르륵 해놨습니다.
Well, no, he's the finance. Ten. President. Fuck.
Happy birthday to you.
Happy Ah, yeah.
Same quantity.
Same quantity. We always just order lunch from there. This is like literally five minute walk from our house.
That's insane.
Right?
Oh.
That's so random.
Sing the Appa song.
What was that 돼지국밥 you like?
어.
You know that song?
오빠 힘내세요.
알아요? 아빠 힘내세요.
아.
She's trying to sing it really.
할머니랑 볼 때 그 맨날 들어요.
프로를 좋아해. Was that? Yep. Thank you.
이쁘다.
Uh, your pasta. We have Kumamoto oyster with yuzu foam and
맛있어? 와, 유자 냄새가 확 나네. 음.
source with omakase. We have miso black cod, and underneath the fish there's kabocha puree, which is a type of Japanese squash that tastes like.
You guys like me to go over to sushi for you guys?
Older white guy.
And a panna cotta for you, sir.
Thank you.
Enjoy, guys.
Thank you. 음, 맛있어.